음, 그래서 어, 플라, 플라톤은 정말 황당한 사람인데,
네.
예를 들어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 둘이 있잖아. 우리 강아지 오들이.
그쵸. 네.
걔가 걔는 가짜라는 거야. 걔는 진짜 오드리가 아니래, 강아지가.
그러면 K.
강아지의 원형은 따로 있다는 거야.
이상계, 그러니까 이데아에 있다.
이상계 따로 있대. 이데아의 세계에 있대.
멋있네.
이데아의 세계가 어딘지 몰라, 그건 아무도 몰라.
이데아. <laughs> 자기도 몰라요?
근데 진리의 세계야, 거기는. 근데 우리의 이런 현실 세계는 다 가짜라는 거야.
플라톤도 몰라요?
이 현실 세계는 다 가짜라는 거야.
오, 음,
현실 세계는 그냥 거짓과 위선의 세계라는 거야.
어,
쉽게 내가 좀 비유를 해서 한번 말해볼게. 내가 만약에 노란 선글라스를 끼고 그대를 봐. 노랗게 보일 거 아니야, 그대가.
네,
빨간, 빨라, 빨간 선글라스를 끼고 그대를 봐. 그대가 빨갛게 보일 거 아니야.
네.
그럼 그대는 빨간 색깔이야, 노란 색깔이야?
난 나만의 색이 있는 건데?
왔다, 아니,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빨로 색깔이 <laughs> 예, 예.
그대는 빨갛게 보일 수도 있고, 노랗게 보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가짜라는 거야, 이 세계는.
어허,
<laughs> 어?
어허.
내가 보는 잣대로 봐- 봤을 때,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가 보는 다 기준이 있잖아. 그 잣대나 경험이나 그런 게 있잖아.
네, 네, 네.
그건 다 가짜라는 거지.
어,
그거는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대를 볼 때 어떤 사람은, 아, 잘생겼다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뭐 보통이네, 뭐.
네. 못생겼네, 한 사람.
근데 아니잖아. 유철호는 원래 잘생기지도 않고 못생기지도 않고 그냥 유철호, 유철호 자체인데, 어?
양양 입천로지. 예, 예.
유철호의 원형은 따로 어떤 이데아의 세계에 있는데, 유철호는 자꾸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한테 보여주잖아.
이데아에 있다. 예.
이렇게.
네네네.
쌍욕을 뭐 나쁜 새끼로 보고, 공손하면 공손한 놈으로 보고,
네, 네.
자꾸 바뀌잖아. 만약에 뭐, 한 사흘 동안 목욕, 목욕을 안 했고 막, 막, 이렇게, 예를 들면, 유철호는 여기 그대로 있는데, 서울역에서 보면 유철호, <laughs> 여기잖아.
아, 너무 속상하지.
서울역에서 보면 홈리스잖아. 근데 딱 정장하고 보면, 정장하고 보면 그게 아니잖아, 또.
네, 잠수교로 하시죠. <laughs> 예, 예.
근데 진짜 유철호는 어딨냐, 이거지.
결국 이데아에 있다.
어, 그거는, 그거는 지금 우리가 보는 유철호는 다 가짜다.
허상이다, 이런 느낌인가요?
허상이다는 거야.
어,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아바타라는 거야, 나는 아바타. 영어 아바타가 그, 거기서 나온 거야.
근데 약간,
플라톤 이야기가, 그게 플라톤의 사상 이야기야, 아바타가.
아.
원래 나는 있고 아바타가 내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럼 플라톤이 말하는 그 아바타 영화 대입하면
음.
그 기계 안에 들어가서 이디아이의 세계인 거예요?
걔가 이데아의 세계에 있는, 그 거기 가서 실제로 막, 막 이렇게 막, 어, 뭐, 뭐 액션하고 이런 애는 이제 아바타지.
어, 에,
걔는 이제 현상계 phenomenon이라는 거지.
어,
현상일 뿐이라는 거지, 걔는.
어,
이게 동양 사람들은 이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어.
그쵸, 이럴 것 같아요. 나, 나다.
우리는, 우리는, 아니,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내가 현실 아니야?
예,
내가 진리 아니야?
예.
지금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내가 가짜야?
아니지.
가짜야, 그 내가?
아니죠. 예.
물론 계속 변하긴 하지. 그렇지만은 변화는, 변하지만은 이거는 진실의 세계거든, 우리는. 동양 사람들 생각할 때는.
음,
원래 동양에서는 자꾸 변한다고 보거든, 이렇게.
예,
세상, 세상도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다 그러잖아. 그게 또 진실의 세계 아니야, 우리는?
맞아.
어떻게 항상 일정할 수가 있어, 사람이. 근데 일정하다는 거야, 나의, 나의 진짜 본 모습은. 따로 있다는 거야, 거기에. 이데아의 세계에. 그리고 나는 이제 아바타라는 거지. 약간 해계망치간 생각인데, 이건 진짜 해계망치가.
되게 특이한데요? 뭔 소리야, 난 지금 살고 있는데.
근데, 그래서 우리가 플라톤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동양 사람들은.
예. 근데 서양 사람도 이해를 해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플라톤을 이해하는데 힘들었던 이유가 그것 때문에, 내가 동양 사람이기 때문에 더 힘들었던 거야.
어,
물론 서양 사람들이 다 이해하는 건 아닌데, 서양 사람들도 모르는 사람 많아. 대부분 잘 몰라, 그거.
어, 어,
그 사람들도 잘 몰라.
어,
근데 우리보다는 조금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 그래서. 왜냐면 지금도 서양 사람들은 좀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
음.
근데 동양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을 못 해.
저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아, 내가, 내가 <laughs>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내가 이대야지. 내가 무슨, 내가 무슨 현상이야, 내가 지금.
난 나야. <laughs> 약간, 예. 약간 그런 생각하죠, 네.
누가 나를 조종한단 말이야, 지금? 어? 그래서 그렇게 이해가 안 됐던 거야, 이게.
어,
근데 그거를 기독교에서 그걸 딱 차용을 했어, 기독교에서.
아, 기독교가 그 원인이.
음, 플루, 플라톤의 사상을 기독교에서 그걸 딱 끌어들여와서 천국과 지옥이라고 딱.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구나.
천국과 지옥이 생긴 거야.
오호라.
천국이 뭐냐면 이데아의 세상이야.
오호.
지옥은 뭐냐? 이 현실 세계야. 이 현실 세계는 가짜인 거야. 이 세계는 허무하고 가짜고
실제 그게 아니다?
실제가 아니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가짜야. 그리고 지옥이야.
음. 음.
허무하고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 이 세상은. 의미가 없는 거야, 이 세상은. 근데 우리가 진짜 지향해야 될 세상은 어디냐면 천국이야.
음.
천국이 뭐냐면 이데아의 세상이야. 근데 사실은 원래 천국이란 지옥이란, 지옥이라는 개념을 갖다가 플라톤 철학에서 기독교가 그걸 받아들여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어.
기독교도 사실은 플라톤의 그 범주 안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플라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겠지?
어, 음.
그러니까 기독교 신자들은 이 세상은 너무 허무한 거야.
오이, 아. 플라토의 그거니까. 신기한, 신기한.
이 세상에서 뭔 의미를 찾을, 찾을 게 없어. 이 세상에서. 거짓의 세계이기 때문에.
어.
허위와 사이비와 거짓과
음. 어.
지옥, 이 세상이 지옥일 수밖에 없어.
음.
그래서 기독교인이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목표는 이데아의 세계인 천국을 가야 되는 거야. 죽어서.
음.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거야.
음.
그게 플라톤의 사상이고,
어.
그래서 그게 좀 기독교 하면은 유럽, 유럽, 그러니까 서양의 세계에서 기독교를 빼면은 시체잖아. 마찬가지로 플라톤을 빼면 기독교, 서양 세계는 완전 시체, 시체. 아무것도 아니야.
어. 허허라.
음.
어허.
근데 재밌는 게 이게 그래서 사실은 서양이 동양을 사실 옛날에 동양보다 떨어졌었거든, 문화가. 근데 동양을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플라톤의 사상 때문에 그런 거야.
우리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렇게 딱 생각한단 말이야, 동양 사람들은.
그쵸, 예.
어? 산이 산이지 뭐야.
그쵸.
물은 물이지 뭐. 물이 뭐 별게 있어. 근데 플라톤은 우리가 보이는 물은 가짜라는 거야. 이 물에 원래 이데아가 있다는 거야. 그 이데아가 뭐냐? 에이치 투 오라는 거야.
에이치 투오요?
어, 에이치 투 오.
아, 에이치 투오.
에이치 투 오. 동양에서는 에이치 투 오를 절대 발견할 수가 없어.
그쵸. 와, 되게 특이하네.
서양 애들은 이 물에 원래, 원래 이데아가 뭘까 공부를 막 연구를 하는 거야. 서양 과학자들은. 우리가 보는 물을 물로만 보는 게 아니야. 얘들은 이거에 어떤 원본이 있다는 거지, 이데아가. 찾아봤더니 그게 에이치 투 오라는 거야. 그게 원소,
되게 신기하다.
분자 이런 개념이 나온 게 다 플라톤의 생각에서 나온 거라니까. 동양에서는 절대 그런 생각이 나올 수가 없어. 우리는 그렇게 절대 이렇게 이원화 돼 있지 않거든, 생각이.
네.
우리는 진리와 허위가 거짓이 혼재돼 있거든, 우리는. 우리는. 우리 세상이. 동양에서는. 뭐, 뭐, 이데아와 현실이 딱 섞여 있어, 우리는. 다 섞여 있어. 서양은 근데 딱 이원화돼 있어, 딱. 그러니까 동양, 저, 자연과학이 발달한 것도 다 그 플라톤의 사상 때문에 그런 거야. 대체 이거의 정체는 뭘까? 수소, 물의 정체는 뭘까? 공기의 정체는 뭘까?
허허허.
예?
특이하다.
예.
신기하다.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서
네.
사실은 동양이 이렇게 과학 문명이 뒤처진 이유가 아, 나는 철학에서 왔다고 보거든.
철학에서 왔다. 그게 핵심이네요, 그러면.
핵심이야.
철학에서 왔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뭐 플라톤이 공자보다 우월하다 그건 절대 아닌데 약간 다른데
다름이 있는 거죠? 예.
세상을 보는 눈이 그렇게 다르다는 거지.
어,
그래서 우리가 서양 사람들을 보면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동양 사람들은.
어,
그들의 가치관이 이해가 안 가.
네.
서양에서도 마찬가지야. 우리는 공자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공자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거든.
어, 음.
근데 걔들은 공자를 겪어본 적이 없거든, 걔들은.
어허.
서양 애들은. 우리는 플라톤을 겪어본 적이 없잖아, 우리는.
그쵸, 반대니까. 예, 반대로.
<laughs> 그 서양 애들의 사고방식 우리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래서.
예. 음, 완전 다르다.
그래서 거기서 동서양의 역사가 바뀌었고, 음, 그랬다. 난 이제 그렇게 보고, 그게, 그게 맞을 거야. 내, 내, 내 생각이 맞을 거야. 맞을 거야가 아니라 맞아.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철학자들 보면 결국은 이제 플라톤의 철학을 가지고 이리 복, 이리 지지고 볶고 저, 저리 볶고 저리 이리 볶고 저리 볶고 해가지고 뭐 이야기를 칸트든 헤겔이든 뭐 나중에 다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다 해, 플라톤의 아류다.
아류가 무슨 말이에요? 아류?
그 밑에 똘맹이들이다 이거지.
아.
보스고 플라톤.
그럼 우리는 공자의 아류인가요?
우리는 공자, 우리도 공자 이후에 우리나라에 지금 동양에 나온 철학자들도 다 공자의 아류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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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구나.
공자나 노자, 장자의 아류다. 음, 뭐, 뭐, 새로운 주장을 하지만 사실 칸트나 헤겔도 아까 내가 시- 실존주의 이야기했던 샤르트르도 결국은 그 뿌리는 다 플라톤에 있고 그 플라톤 이야기했던 걸 가지고 뭐 표현만 다르게 이야기했을 뿐이지
어,
결국은 그 아류에 불과하다.
어,
이제 사실은 내가 오늘 칸트하고 좀 이제 좀 헤겔이라든지 좀 약간 실존주의 뭐 이런 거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이제 내가 아무래도 또 내일 여행 준비도 해야 하고 그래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다음에는 이제
실존주의.
아류기 아류긴 하지만 플라톤의 아류긴 하지만 그만큼 또 칸- 중요한 칸트 칼 아니 칸트는 실존주의가 아니고 아까 칸트 이후에 나온 이제 헤겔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예, 예, 실존주의. 플라톤 실,
또 헤겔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고 그래.
아, 거기서도 또 그렇게 있는 거예요?
어, 헤겔, 어, 그러니까 이제 칸트를 비판해서 나온 사람이 헤겔인데 헤겔을 다시 또 헤겔의 생각을 또 왼쪽 좌파적으로 시각을 보는 마르크스라는 사람이 있고 헤겔의 시각을 우파적인 시각에서 보면 니체라든지 무슨 뭐 키엘케고르라든지 또 실 각종 그 뒤에 실존주의 철학자들 좀 그런 사람들이 있어.
어, 음, 어, 어,
근데 이제 그 사람들도 좀 새겨들을 만한 말이 많아.
어, 궁금하다. 네.
근데 나는 이제 조금 자, 잠깐 좀 예고편을 좀 하자면 나는 이제 칸트 좋아하고 좀 헤겔도 좋아하는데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철학자는 샤르트르라는 사람, 샤르트르, 샤르트르, 샤르트르라고 그래가지고 프랑스 이십 세기 최고의 철학자가 있거든.
네. 샤르트요?
이십 세기 실존주의 철학자가 있어.
어,
음.
어, 어, 어떻게 철학자처럼 생기셨다.
나는 사실 나는 진짜 실존주의 철학에서 한 발짝도 지금 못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어,
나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공자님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존경하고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고,
샤르트 저거나. 네.
그다음에 이제 플라톤도 상당히 뭐 공경을 하는데 공감은 잘 안 되거든, 솔직히. 플라톤은 공감이 잘 안 가.
음, 원장님도 공감 안 하세요?
플라톤은 솔직히 제가 동양 사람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이데아라든지 phenomenon으로 이렇게 세상을 나누는 것 자체가 나는 좀 이해가 안 가고
어, 네. 어,
잘 안 다가오거든, 솔직히. 칸트도 좀 그래. 칸트도 조금 아니야. 어.
어, 샤르트, 어.
근데 샤르트르는 실존주의 철학자의 대표적인 사람이 샤르트르거든. 근데 그 사람은 너무 공감이 가.
아,
공자님보다 더 공감이 가, 사실은 나는.
아, 진짜 그 정도세요?
어,
왜 실존주의 철학자의 대표적인 게 이분이신, 그래도,
어, 뭐 여러 사람이 있어. 키엘케, 뭐 하이데거라든지 키엘케고르라든지 무슨 뭐 샤르트르라든지 아니면 이제 알베르 까미라든지 이런 유명한 자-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실존주의 철학자 중에 하나인데
어, 네.
그 중에서도 나는 이제 사르트르라는 사람을 제일 이제 좋아하고 존경하는데, 예, 내가 왜 좋아하는지 그대가 들어보면 나중에 이해, 다음번에 하면은 그때는 이제 왜 그런지 이해를 할 거야.
다음번에 해외 다녀오시고 이거 적어놔야겠다. 어, 사르트르.
그리고 본인도 실존주의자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
어.
내가 이야기를 하면은.
저 그 얘기 듣고 싶었는데.
어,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들지.
예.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한 칠십 퍼센트는 내가 실존주의자라고 보거든. 기독교 신자라든지 이런 특별한 불교 신자 이런 거 빼고는 거의 대부분 다 실존주의자라고 봐야 돼.
예. 어.
근데 우리는 그 실존주의의 그 틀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거든.
음.
이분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
음.
정말. 그래서 나는 이제 이분을 알게 되면서 그때 내가 이제 갓 출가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책들을 많이 읽으면서 이제 실존주의를 그때 접했는데 그때부터 인생이 바뀌었어. 인생이 바뀌었어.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았는데 그 전까지는 그냥, 그냥 뭐 진짜 수동적으로 인생을 살았거든. 공부하라고 하니까 하고 그냥 뭐 착하게 살으라니까 살고 뭐 어떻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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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살았거든. 근데 이분을 알고 나서는 내가 이제 생각이 그때부터 완전히 바뀌었어.
어떻게 전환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인생의 전환점이야.
어. 저 벌써 적어놨어요, 원장님.
음.
<laughs> 예, 들어야겠다, 진짜로.
진짜 인생의 전환, 인생의 전환점이고, 어, 어, 그, 한 백 퍼센트 공감해.
예. 예.
이분의 말씀에.
어.
또 들으면은 아마, 아, 왜, 왜 원장님이 저렇게 저분을 이렇게 받드는가. 그걸 알, 분명히 알게 될 거야. 내가 알게, 알게 이야기해 줄게. 굉장히 이것도 실제 이해할 수 있어, 충분히.
제가, 제가 이해할 수 있어요, 원장님? 어, 그 정도에 대해서.
지금 플라톤도 이해했잖아, 지금.
저 이해했어요.
이거 이해하는데 무지무지 어려워. 내가 지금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니까 알지.
그죠, 원장님 쉽게 말씀하시니까, 예.
내가 이데아하고 피나미나 현상계하고 알, 책 아무리 읽어봐. 절대 몰라.
그쵸.
실존주의도 절대 이해할 수가 없어. 근데 내가 이제 이렇게 고민을 하고 많이 이렇게, 이렇게 사유를 하면서 겨우 깨달은 거거든, 이것도.
음.
난 돈 값어. 진짜 돈 한 푼 안 받고 이렇게 쉽게 알려준 게 너무 아, 억울해.
아, 그잖아요, 원장님.
<laughs> 솔직히 억울해.
<laughs>
<laughs> 아무나 알려주는 게 아니야 이게. 왜냐면 이런 건 절대 책이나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절대 알 수가 없어.
그쵸, 예. 맞아. 예.
하여간 다음에 이제 좀 기대를 해라. 그때가 사실은 클라이막스다.
네. 예.
내가 하고자 하는 철학 사조 중에 가장 클라이막스는 실존주의다.
기대된다.
음.
다음에 무조건 얘기, 얘기해 주세요, 그냥.
근데 또 실존주의를 이해하려면은 칸트나 헤겔이나 이런 사람들을 알아야 좀 이해가 된다.
예. 좀 알아야 되나요? 그러면 저 잘 모르는데, 거, 거기서부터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근데 그때 칸트부터 좀 이야기를 할게, 내가.
예, 저 잘 모르거든요.
물론 이제 플라톤하고 또 그 칸트 사이에도 뭐 유명한 철학자들이 무지 많이 나오는데 그런까지 다 이야기하려면 사실 뭐 강좌를 해야 돼.
네.
강좌를 따로. 뭐 데카르트라든지 뭐 스피노자, 뭐 라이, 라이, 라이프니츠 경험론의 아니 합리론의 이제 이런 대류들 이런 사람들, 뭐 그다음에 영국의 이제 경험론자의 로크, 버클리, 휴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또 이야기도 해야 되고, 뭐 무지 많아.
네.
에피쿠로스 학파, 뭐 무슨 뭐 스토아 학파, 뭐 엄청나게 많아 옛날 철학자들. 그리고 그다음에 데카르트 뭐 이런 사람들 중요 아주 중요한 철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사람이고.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독일의 관념론의 대표적인 이제 인물이 바로 이제 이 칸트, 헤겔, 셸링, 피히테 이런 이런 사람들이거든. 니체라든가
음.
이런 사람들 다 이야기할 수가 없고, 칸트, 칸트 이야기 좀 하고, 마르크스는 전에 좀 이야기했잖아, 내가 마르크스는. 내가 이제 제일 하이라이트로 짜르트를 얘기를 하고 이제 끝낼게. 응?
알겠습니다.
응.
들어봐야겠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